독장막 해제.
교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명.
스파이크 설치.
Space in my mind, I slowly drifting by. All the poems I wrote for you, they made me blind, they made me lie.
독성 구체 작동.
Heard you in the rain, will you always be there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The last thing you said.
근접 교전.
클러치.
독성 구체 작동.
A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독성 해제. 잘가. 독성 구체 작동. 독방출 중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끝났어. 독장막 해제.
킬조이다.
재장전 중.
Back site 소리 난 것 같은데.
어그로 좋았다.
오! 와, 다케야, 나 죽었어. <laughs> 안 돼. 킬조이 사이트. 여기 사이트. 아, 내가 좀 더 peeking할걸.
마이너스 60 나는?
다시 올 것 같은데?
오!
오, 맛있겠다.
오, yummy! <laughs> Yummy. 둘 다 여기야, 둘 다 여기.
오케이. B! 오케이.
30초 남았습니다.
어, 페퍼 오른쪽 왔다. 어? mid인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 이걸 칼빵을 안 하네. <laughs> 어, 저기 있다. <laughs> 프라이빗 쪽이다, 프라이빗 쪽.
위에 있어?
아래, 아래, 아래.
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미치겠다.
도망간다!
아, 도망간다. 왜 도망가지? 2층 가는 건가? <laughs> 프라이빗 죽는 거 개웃기네.
독방출 중단.
앞에 있다.
Nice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어, 사운드 좀 있어. 따로 하실 수도.
독성 고체 작동. 여기야.
A? 아, A인가?
다리가.
아, 이거 안 죽나?
예, 챔버, 챔버, 챔버.
독성 해제.
Nice.
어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독장막 작동.
스파이크 다운? 아, 그럼 가야겠네. 돌리지 않을까?
오케이.
안 돌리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아직 drop이에요?
Mid 발소리.
아, 그럼 가야겠네.
독방출 중단.
와! 이런 미친이 왜 나를 노려, 여기서. <laughs> 너무하네.
Mid 발소리.
여기야.
Mid 발소리 아직도. 빵빵.
올.
어어어.
어?
쇼트 희생양이 되어라. 빵빵.
이야.
Nice.
깜짝 놀랬겠다.
하이미.
A 사운드 많아요.
A의 그 체임버. 아, 체임버랑 저거 사이퍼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많다.
Nice.
오. 오쇼.
드론 간다. 지역시야 확보. 찾았다. 명중이다. 재장전 중.
독장막 작동. 읽히는 게 좋을걸.
사이퍼 뺐어.
저런.
재장전 중.
우리 소바 궁 있음. 뒤로 빼면 돼.
더 잘 숨었어야지.
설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쏘리. 롱에 떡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나이스.
일을 제대로 처리하려면 직접.
산 시작이다.
쏘리.
독장막
들어왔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독장막 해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막나야.
충전이 대기는 게
어이구.
독성 구체 작동.
A main 있다.
독성 해제. 스카이 처치. 들키는 게 좋을걸.
연막.
스파이크 발견.
들어갔다. 나이스. 오른쪽 하나 빠졌고.
여기 스파이크다.
이거 봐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GG.
GG.
수비.